아니 근데 앤디가 여기서 치기로 하지 않았어? 백, 여기 명치. 아니 눈썹을 치지 말라고 세윤이가 몇 번을 말하는
이거 맞아요.
노파트잖아요 이거는.
그래도 이거는
저는 잡히잖아요. 왜 본인 그걸 막 얘기하는
스토리가 어떻게 되는 거야?
내가 처음에 어 아니 앤디야 이걸 왜 자꾸 못 맞추는 거야 내일인데.
이걸 맞췄어. 근데 성민이 형 오늘 다, 다 틀렸잖아요.
내일을 왜 나한테 따지는
그게 다 틀렸잖아요.
아니 지금 너 너 거 말하잖아 너 거 이러고.
연기.
네. 아니 그러니까 틀렸다고 하는 걸 계속 맞췄다고 여기서 하면 무슨 의미가 있냐니까. 왜 자꾸 성민이한테 뭐라 뭐라 하지 갑자기?
너, 너가 맞춘 내가 틀린 거야 갑자기? 못 추는 내가 너한테 지적을 해가지고 그게 화가 난 거야 지금?
그거 아니에요.
맞네.
아 근데
왜? 내일 리허설이야 앤디. 오케이.
나갈게요.
또 가야 돼 앤디.
아니 세윤이는 여기서 안무 맞추고 있어봐. 너 생일 선물로 무대도 꼭 일 등 해보자.
켄신이에게.
감사합니다.
너무 귀여워.
귀여운 귀여운 좀.
와, 나 닭살, 나 닭살.
목소리 너무 잘 어울린다.
어, 소름 돋았어요.
태환이, 태환이 목소리 봐.
이게 컵에다가 음료수가 이렇게 줄어든 거야.
그래서 너무 좋다.
노래 진짜 좋다.
일로 와.
켄신아.
정민 혼나.
아니야 이거.
와.
진짜 너무 상큼하다.
어, 소개를 사랑스러울 것 같다고 했는데 아주
돌아오는 거야. 안녕하세요. 저희는 여러분들 부메랑입니다.
네, 이 노래 어. 단어 없어요? 한국?
사랑해요. 뭐 연습생 분들이 저희 잘 되라고 하신 거지니까.
역할을 잘하고 있는 것 같다.
음, 거의 다 칭찬이네.
귀엽다.
오케이. 그러면 성민이 형부터.
노래부터 읽어볼까요?
네, 경.
아, 그 그럽시다. 그럽시다.
아무래도 저희 네.
콩닥콩닥 뛰어요 지금. 제가 먼저 읽을게요.
이 상태로 흩어져.
이대로 이대로 가세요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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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어, 이쁜데.
이쁜데.
각자 의견 제시 좀 해줄 해줄 수 있어요? 자기는 뭐 여기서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.
조브. 음.
제가 열심히 할 수 있게 할 수 있어요.
할 수 있어.
이렇게 얘기해 준 거에 대해서 정말 고맙고
어셈블러님들께 보여드릴 수 있다고.
웃기만 해. Smile smile.
일 등 하자. 일 등 하자.
일 등 할 수 있어요.
그냥 화이팅.
하나, 둘, 셋.
어, 그만큼 저희도 열심히 노력했고 아, 어제 제 생일이었는데요. 세요. 아, 생일을.
못해. 여기 너무 잘했어.
발표하겠습니다. 발표에 앞서
진짜 궁금해. 이번에 진짜 궁금해.
각 팀에서 가장 다섯 팀 중 가장 표를 많이 받은
쪽은 삼십만 점 이렇게 받는 거야?
자, 지금부터 각 팀의 등수와 해당 팀원들의 등수를
아씨.
자, 월드 어셈블러 분들의
헐. 오 등은?
아, 메리고라운드 트리.
오, 하준이 하준이가 일 등이야.
메리고 라운드 팀이 남아 있습니다.
삼 등? 일단 트리고.
메리고 라운드 팀과 메리고 라운드 팀의 남지운 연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와, 헐.
어? 야, 이거는
진짜로? 네.
어, 감사합니다.
또 팬분들도 저 이렇게 좋아해 주시고
일 등 메리고 라운드 팀의 개인 등수를 공개하겠습니다.
펜신?
그럼 이제
펜신.
펜신.
일 등
진짜 예상이 안 가 이제.
오! 오! 내가 말했지?
대박. 우와.
송승호 연습생입니다.
우와.
일 위를 하게 해준 우리 메리고라운드 팀원들에게 정말 감사하고
승호가 데뷔권이 공고해지겠는데?
주어지게 됩니다.
놀래라 놀래라.
본인이 받은 글로벌 투표 점수의 십 퍼센트를 오리지널 매치 베네핏이 연습생들 순위에 무대 위에 올라.
오, 있다.
어이 진짜 갔다 와가 뭐니 너네한테.
멋있다.
없습니다.
와. 어? 진짜?
주장전 좋다. 주장전?
아니야? 난 세윤이 좋아.
오케이.
아,
아, 오케이 오케이.
좋다.
좋다.
하준이 형.
예.
야, 지금 사람이 가져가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싸움 시작해.
우리가 한 명 많아.
그래서 저희 오늘
진짜 놀이공원이다.
팡팡 탈 거고요.
와. 어차피 제가 끝까지 남아서 우리 팀 이길 거라서 그냥 아무나 빠지셔.
저희 재현 씨만 빠지고 오 대 오 타는 걸로 할게요.
네.
한 번도 안 타봤는데.
어, 떨어진다.
외면했어. 야, 고생들 많았어요.
에이.
올라가. 원래 이런 거래요. 그게 정상이야. 안 죽어.
시작해주세요. 아!
우리 팬분들, 우리 팬분들.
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
야야야야야야. 야야야야.
정세영 송승헌 친구.
와, 야 근데 어묵 음. 죽, 죽은다? 죽인다.
그래.
나이스!
야,
아 이거. 예!
아, 화이팅 화이팅.
데뷔준데.
저기 봐봐, 다섯 명이.
메리고라운드 팀은 이제 십 퍼센트를 베네핏으로 획득했습니다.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연습생 순위는 눈물로 밤을 지새운 연습생이라고 하는데요. 나오세요. 매일 밤 눈물을 흘렸다고 하는데요.
연습했어요. 정말 고맙고.
자, 먼저
지훈이 올라갔을 것 같아.
누굴까요?
하나, 둘, 셋.
연습생은
단위가 다르다.
그러니까 이채 형한테 까불지만 않았어도 더 올랐을 텐데.
먼저
아이고 또 여기서 만나.
그러니까 이인 삼각 매달아 놔야겠어요. 좀 그대로구나.
여기서부터는 다 베네핏 받았어.
정배가 비주얼은 아니지 않아? 매력이지.
아, 정배 귀여워. 이십만 점 가까이 받았다 거의.
어?
전민욱?
전민욱이 우리 인기 탑은 아니지.
켄신 같아. 켄신이 어제 나 달래줬잖아. <laughs> 다른데요.
연습생 축하합니다.
와. 그러니까 처음으로 삐까번쩍한 거.
그러니까 하필.
근데 저 여유.
아따 어려가지고 진짜 부럽다. 와 누가 할까? 좀 궁금하다. 이 무슨 운명의 장난이.
헤어 들어왔네.
분들이 있기 때문에 자... 궁금하다.
뭔가 액첩 갈 것 같아.
오, 정민이 궁금하다.
안티도트입니다.
야, 부럽다.
안티도트입니다.
일로 와요.
안티도트입니다.
Come on.
오, 딱 갈렸어, 딱 갈렸어.
사이코.
일단 와, 아 마음에 들어. 아 마음에 들어.
본격.
래퍼 멋있는데?
많이 연습했습니다. 근데 어, 제 앞에 시훈이 형이
메인 보컬?
재밌게 간다 이거.
아, 너무 잔인해.
안티도트 팀 파트 분배를 시작하겠습니다.
아, 마음 준비 안 됐어.
경배 형 잘 부탁드립니다.
유영서 연습생은 본인이 원하는 다음은 십이 위 빙화 연습생.
빙화 더 좋은데?
어, 나쁘지 않은데?
쏘리.
임시훈 연습생.
정말 저희 팀이 갑자기 내가 봤을 때 경배 서브보컬 투 아니면 래퍼야.
아래쪽이야.
성민이야.
아, 네.
어?
아, 빙화 형을 도와주려 하고 싶지 않고.
첫 번째 프로젝트는